안녕하세요. 초록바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 안시리움을 한 화분에서 얘네를 네 개 화분으로 늘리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화분이 꽉 차 있잖아요. 얘들이 지금 포기를 나눠주는 게 좋아요. 시기적으로. 너무 얘들이 풍성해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이제 여기에서 더 오래 놔두게 되면 뿌리가 점점 썩어 들어가게 되고요. 어, 줄기가 좀 예쁘지 않게 잔뿌리가 막 위로 솟아나고 그래요. 지금도 잔뿌리가 줄기 부분으로 지금 뻗어 있는 거 보이죠? 흙도 이렇게 오래 놔두면 여기에서 배수가 잘 안 돼서 썩게 됩니다. 뿌리가. 그래도 지금 음, 겉으로 봐서는 상태가 양호한 편입니다. 원래 화분 가게에서 사오잖아요. 화분을 어, 사오면 애들을 분갈이를 꼭 해줘야 됩니다. 흙을 배수가 잘 되게 마사토 같은 걸 충분히 섞어서 어, 분갈이를 잘 해줘야 돼요. 안시리움은 특히 분갈이 할 때 주의할 점은 음, 바크 같은 거 그런 거를 섞어서 배양토에 섞어서 해주면 좋고요. 요즘은 코코피트나 피트모스가 이렇게 섞인 거름이 잘 나와요. 그런 거름에다가 어, 펄라이트 있죠. 펄라이트를 좀 비율을 많이 넣어서 섞어서 해주시면 좋아요. 거의 반반 오 대 오까지 해줘도 괜찮다고 봐요, 저는. 근데 어, 보통은 한 사 대, 사 대 육 정도? 음, 펄라이트 사, 이거 거름 배양토가 육 정도 해가지고 하면은 어, 괜찮아요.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. 지금 얘는 코코피트 이런 걸 지금 애들이 막 엉겨 있어요. 코코피트, 피트모스 이런 게 지금 덩어리가 져 있잖아요, 애들이. 그래서 이거를 다 이렇게 어느 정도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제거를 해주고 잔뿌리들 손질도 좀 해주고, 그리고 가지에 지저분하게 마른 잎 같은 거 그런 거 마른 줄기 그런 거 다 제거를 깨끗이 해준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떼어낸 게 이렇게 덩어리져 있죠. 이게 코코피 음 아니 안시리움은 이제 바크 이런 걸 섞어서 해주면 성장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나무 껍질 그런 걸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코코피트가 뭐 코코넛 그 줄기를 찢어가지고 그런 거를 이렇게 삭혀서 발효시켜서 만든 거름이라고 합니다. 줄기 부분이 지금 이게 잔뿌리가 생겼잖아요. 그래서 화분 가를 때는 이게 포기 나눌 때는 뿌리가 끊어지지 않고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잘 음, 나누면 됩니다. 얘들은 이렇게 포기가 어, 나누기 쉽게 이렇게 씨앗 하나에서 이렇게 포기 하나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모여서 있기 때문에 어, 포기 나누기가 편해요. 갈를 수 있어요. 제가 쿠팡에서 지금 어, 지금 사 년 넘게 어, 이거 포기를 나눠서 수경으로 제가 미니 안시리움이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인기가 좋아요. 왜 포기를 나누냐면 수경으로 키울 때는 이렇게 화분 하나를 이렇게 큰 거를 해서 할 수가 없어요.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그다지 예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방법을 이 방법 저 방법 해봤는데 포기를 조금 나눠서 어, 작은 그 수경 화분 있잖아요. 그런 화분에다가 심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포기를 나눠서 어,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누렁잎 같은 경우는 어, 잘라주는 게 좋은데 너무 뿌리 부분을 가까이 자르면 안 돼요. 이 센티미터 정도 위에 잘라주면 또 새로운 포기가 나옵니다. 이렇게 뿌리가 썩었어요. 이런 뿌리가 썩은 부분은 어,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제거를 안 해주게 되면 얘들이 또 그 화분 속에서 이게 물러지면서 다른 줄기까지 어, 다시 번지게 되니까 얘들은 깨끗이 제거를 해주고서 분갈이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. 포기 늘리고 하는 게 재밌습니다. 여기에서 이 포기를, 화분을 다 안 하고 싶다 하면은 하나 정도, 이 포기 하나 정도는 수경으로 하셔도 좋습니다. 뿌리를, 흙을 깨끗이 털어낸 다음에 어, 수경 유리볼 같은 데다가 넣고 키우면 이 뿌리도 멋있어요. 보면 유리에 비치는 그 뿌리가 굉장히 예쁘고, 여기다 구피 같은 거 물고기 넣어서 키우면 구피가 굉장히 잘 살아요. 애들 밥 안 줘도, 며칠씩 밥 안 줘도 잘 버텨요. 이 뿌리에서 생기는 미생물 같은 걸 먹고 사는가 봐요.
이렇게 마사토 어, 섞인 펄라이트를 지금 충분히 어, 저는 거름을 어, 재활용하고 있어요. 이게 다 그 살균 처리, 그 뭐죠? 그 살균 처리를 다 해서 나온 거, 거름이라서 재활, 특별한 뭐 병이 있는 게 아니고 깨끗하기 때문에 재활용해도 돼요. 그리고 저는 이게 코르크 작업하고 남은 짜투리가 많이 있어서 바닥에 깔아줍니다. 얘들은 항균작용이 있고 제습 탈취 그런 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어 그리고 광합성 음, 기능이 있고 해서 애들이 식물 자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. 흙은 그냥 음, 채워주기만 하면 되고요. 어, 식물을 거름 흙을 채우면서 이렇게 살짝 살짝 눌러주시면서 가볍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 너무 꾹꾹 누르면 애들이 숨을 못 쉬겠죠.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해서 네 개의 화분을 만들 겁니다. 지금 두 번째 화분을 하고 있죠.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. 수경도 마찬가지로 지금 흙을 아까 털어놨잖아요. 그 상태에서 그냥 요즘같이 추운 겨울에는 미지근한 물로 씻어서 유리볼에 어, 담궈주시면 되고요. 물이 좀 처음에는 음, 뿌리에 붙어있는 흙 때문에 좀 탁해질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는 한 번 더 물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요즘 실내에서 어, 창가 쪽에다 놓고 키워주시면 애들이 어, 직사광선이 아니고 약간 차단된 햇빛을 좋아하니까 어, 딱 음, 실내, 요즘에 실내에서 창가에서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화분 네 개가 이제 완성이 돼가고 있고요. 우리 꾸미가 계속 음, 칭얼대고 있어요. 놀아달라고. 그런데 제가 모른 채 하고서 계속 작업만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꾸미가 삐졌어요. 이게 화분이 이제 지금 폭이 네 쪽을 낸 거잖아요. 얘가 이제 처음에 나눴던 그 화분 하나만큼 풍성해집니다. 한 이 년 정도 키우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물 주는 건 필수입니다. 물을 충분히 주세요. 분갈이 하고 난 뒤에는 예쁘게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